자, 안녕하세요. 제페토 스크립트를 이용한 총알 피하기 게임 만들기. 자, 오늘이 이번에 여덟 번째 시간이 되겠네요. 자, 음, 이번 시간에는 음, 유아이를 배치를 하는 걸 좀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간단하게 좀 어떻게 만들 건지 설명을 드리면은 유아이는 크게 아이고, 여기서 써야겠다. 유아이는 크게 타이틀, 그리고 게임 유아이, 마지막으로 game over, 이렇게 세 가지를 만들어 둘 겁니다. 자, 타이틀 같은 경우에는 화면에 전체적으로 화면을 전체적으로 가려주는 이미지를 하나 만들어 놓고 음, 게임을 스타트할 준비가 되면은 여기에 게임 스타트 버튼을 하나 만들어 둘 거예요. 그리고 게임, 어, 게임 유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간단하게 여기에 현재 스코어 몇 점인지 표시하는, 얼마 몇 초나 버텼는지 표시하는 유아이를 하나 만들어 놓고 음, 시간이 지날 때마다 계속 갱신을 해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game over는 플레이어가 총알에 맞았거나, 예, 총알에 맞게 됐을 때 가운데에 크게 game over라고 하는 이미지 하나 크게 띄워 놓도록 하죠. 자, 이렇게 세 가지 유아이 만들어 놓고 시작, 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타이틀을 만들 건데요. 타이틀 같은 경우에는 화면을 전체를 가리는 이미지를 하나 만들어 두고 앞에다가 게임 준-, 게임이 시작할 준비가 되면은 스타트 게임이라는 버튼을 하나 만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아, 이미지를 까는 이유는 음, 저희 플레이를 하게 될 때, 음, 보시면은 아주 좀 한 일, 이 초 정도의 잠깐이긴 하지만 가운데 카메라가 좀 다른 위치를 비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의도치 않은 그런 화면이 잠깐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자, 보시죠. 지금처럼, 음, 잠깐 동안 한 일, 이 초 정도 다른 화면을 비치고 있죠. 그래서 저거를 수정을, 예, 저거를 가려주기 위해서 제가, 음, 캄-, 플레이어가 다 로딩이 끝난 다음에는 저 카메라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음, 저거를 가려주는 용도도, 용도와 플레이어가 다 로딩이 끝났다라는 거를 알 수 있는 화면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간단하게 오른-, 어, 하이어, hierarchy에서 오른쪽 칼, 오른쪽 클릭 해주시고요. 오른, 유아이에 이미지를 간단하게 하나 깔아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지가 깔리면은 보시는 것처럼 캔버스가 하나 생성이 될 거고요. 그 밑에 하위에 이미지가 생성이 될 거예요. 얘를 이름을 아이고 타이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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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아이로 바꾸죠. 타이틀 유아이라고 변경을 하고요. 이 이미지를 투디로 확인을 해서 쭉 내리게 되면은, 자, 저희 지금 플레이하던 플레이어는 여기에 조그맣게 점처럼 하나 보이고 있을 텐데 이거를 가리는 전체적인 아, 캔버스를 하나 만들어서 유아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 캔버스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타이틀 유아이라는, 타이틀 유아이라고 하는 이미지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이미지에다가는 제가 아, 음, 좀 에셋을 받아놨던 유아이 어, Casual Game GUI Kit 요 밑에 보면은 이렇게 음, 좀 저희 게임이랑은 좀 맞진 않지만 덩크슛하는 뭐 덩크슛이 아니구나, 농구하는 요런 이미지가 있어서 이 그냥 이 이미지 갖다 쓸게요. 얘를 타이틀 유아이에 갖다 넣어 주시면 이렇게 표시가 되고요. 얘를 앵커를 변경을 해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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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꽉 찬 화면으로 전체 화면을 다 가릴 수 있도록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밑에 버튼도 하나 추가를 할게요. 유아이에 음, Text Mesh Pro를 사용을 하고 있는 버튼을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버튼이 추가되는데 버튼도 이쁘지가 않죠. 이름부터 바꿀게요. Start Game btn, 그리고 텍스트도 Start Game. 자, 저는 Text Mesh Pro를 이용을 하는 버튼을 만들었어요. 다시 보면은 오른쪽에 유아이에 버튼이 두 가지가 있는데 요 밑에 Text Mesh Pro라고 옆에 적혀 있는 얘를 사용을 했습니다. 음, 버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특별히 필요는 없지만 그냥 사용을 할게요. 아이고, 생성이 돼버렸네. 음, 그리고 폰트도 좀 변경을 할게요. 폰트 에셋도 미리 만들어 놓은 폰트 에셋이 있어서 이거를 사용을 할 건데, 음, 이거 말고 그냥 기존, 기본 폰트 사용을 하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미지도 좀 변경을 하죠. 버튼 이미지들도 음, 자, 리소스에 component 밑에 버튼이라고 있네요. 자, 스타트 버튼이니까는 음, 파란색으로 해줄게요. 파란색으로 만들고 좀 크기도 적당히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Height를 한 백오십 정도로 좀 늘려주고 width는 삼백, 크기도 위치도 적당히 잡아주고 폰트의 색깔도 폰트 사이즈는 칠십, 칠십은 너무 크네요. 사십, 자, 육십 정도로 해서 큼지막하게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요 정도로 만들어 놓으면은 다 끝난 것 같고요. 음, 타이틀 유아이는 요 정도면은 다 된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타이틀 유아이에서 버튼을 컨트롤하는 걸 만들 건데, 저희는 이제 이 타이틀 유아이는 어떤 용도로 쓸 거냐면은 처음에 바로 이 배경화면은 보이고요. 버튼은 보이지 않습니다. 버튼은 숨겨놓고 이 배경화면으로 화면을 가려버릴 거고요. 그리고 플레이어가 다 로딩이 됐다라고 하면은 스타트 버튼을 표시를 할 거예요. 그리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 버튼, 아니, 타이틀 유아이 전체를 화면에서 가려버리고 그리고 게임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 어, 뭐 유아이를 따로 컨트롤할 수 있는 뭐 component를 만들어도 되는데 요번에는 좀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게임 매니저에서 다 같이 사용을 하겠습니다. 게임 매니저에 음, 앞에 있는 타이틀 유아이를 타이틀 유아이 컨트롤할 수 있도록 타이틀 유아이의 게임 object 하나 가지고 올 거고요. 음, public 타이, 아이고, 타이틀 유아이 얘는 게임 object로 가지고 오고요. 그리고 하나 더 음, 스타트 버튼 있었죠? 스타트 버튼 얘는 버튼 component로 가지고 올 건데 여기서 아, 아이고, 버튼 component 중에서 잘 보시면은 유니티 엔진에 UI element가 있고요. 그 밑에 보면은 UI 엔진에 그냥 유아이로 되어 있는 두 가지 버튼이 있어요. UI element로 하시면 안 되고 UI, 유아이로 하셔야 됩니다. 유아이로 써져 있는 애로 가져다 쓰시면 되고요. 잘 가지고 왔는지 보려면 위쪽에 import가 유니티 엔진 유아이의 버튼으로 import가 잘 됐는지 요거까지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스타트 버튼까지 만들어졌고, 음, 처음에 시작을 했을 때는 저희 시작하자마자 제페토를 생성을 하는 게 만들어졌는데, 시작하자마자 유아이를 좀 세팅을, 타이틀 유아이를 세팅을 좀 할게요. 음, start game 전에 하나를 좀 만들죠. Set title UI. Set title 유아이라고 하는 함수 하나 만들어 주고요. 얘에서 할 일은 아, 타이틀 유아이에 자, 타이틀 UI this에 아이고 타이틀 유아이에 게임 object에 set active를 true로 변경을 해서 화면에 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아까 처음에 스타트 버튼은 가려놓는다고 했죠? this에 스타트, 아이고 잠깐만요. 스타트 버튼에 game object로 접근을 해서 얘는 처음에는 set active를 false로 해서 화면에 안 보이도록 잠깐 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를 시작하자마자 스타트해서 this에 set title UI 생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만들어지고, 음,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거는, 아, 어, 그 다음으로 할 거는 플레이어가 다 생성이 끝났을 때, 플레이어가 create가 완료가 됐을 때 start game을 하지 말고 좀 빼놓을게요. 요때 우리 숨겨놨던 스타트 버튼을 다시 화면에 보이도록 세팅을 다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 set game object에 set active를 true로 변경을 하죠.
자, <clears throat> 이렇게 만들어지면은 버-, 스타트 버튼이 화면에 보이겠죠? 플레이어가 다 끝났을 때, 플레이어의 로딩이 끝났을 때 스타트 버튼이 화면에 보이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스타트 버튼을 눌렀을 때 뭘 해야 될지도 정의를 해줘야겠죠? 이거는 스타트에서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this의 스타트 버튼. 자, 스타트 버튼에 버튼이 onClick했을 때, 클릭 이벤트가 일어났을 때 addListener를 통해서 해야 될 일을 추가를 해줄 건데요. 얘는 람다식을 이용을 해서 스타트 버튼을 클릭했을 때 기존엔 start game이 플레이어가 시작됐을 때 자동으로 start game을 썼는데 이거를 스타트 버튼을 클릭했을 때로 변경하겠습니다. this의 start game 실행하도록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만들면은 이제 버튼이 처음에 생성이, 아니, 게임이 처음에 시작이 됐을 때 스타트 버튼이 해야 될 일도 잘 만들어줬고, 그리고 타이틀 화면도 세팅을 하게 됐네요. 이대로 놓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죠. 아, 바로 플레이하면 안 되겠네요. 저희 게임 매니저에서 필요한 타이틀 유아이랑 스타트 버튼 음, inspector에다가 만들어 줬으니까 여기에 각각 요소를 연결해 줘야겠죠. 저 타이틀 유아이는 타이틀 유아이 끌어다가 넣으시면 되고요. 스타트 버튼은 타이틀 유아이 밑에 있는 파란색 start game이라고 만들어 놨네요. 예, 갖다 넣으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한번 저장해주고 플레이해서 테스트 해보죠. 자, 지금 어, 바로 어, 요 게임 스타트가 바로 보이진 않았었는데 음, 조금 기다렸다가 했을 때 start game이 화면에 보이는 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스타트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아, 지금 아, 보시면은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조이스틱이 화면에 보여가지고 이 조이스틱 때문에 음, 지금 클릭이 안 되고 있네요. 이것도 처리를 좀 할게요. 스톱하고, 자, 조이스틱 앞에 나오는 문제는 음, 그냥 타이틀 유아이를 화면 밖, 화면에서 제일 앞쪽에다 배치를 해서 변경을 좀 하겠습니다. 아, 캔버스에서 음, 캔버스에 sorting order를 한 십 정도로 늘려 놓을게요. 그러면은 음, 어, 조이스틱보다 이 캔버스를 더 앞쪽에다가 그려가지고 음, 아마 뒤에 있는 조이스틱은 화면에서 안 보이게 될 거예요. 한번 플레이를 해보죠. 자, 플레이가 됐고 잠깐 스타트 버튼이 안 보였다가 다시 보이는 게 확인이 됐고요. 음, 아, 조이스틱은 뒤쪽에 그려져서 지금 화면에 안 보이죠. 그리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아, 아, 음, 지금 보시면은 아이고, bullet이 막 생성이 돼서 게임이 시작은 된 것 같아요. 근데 저 이거 어, 타이틀 유아이를 가려줬어야 되는데 이 가리는 기능을 안 썼네요. 다시 고쳐서 할게요. 자, 게임 유아이가 시작이 됐, 아니, 게임 스타트 게임이 어디야? 음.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스타트 게임이 실행이 되면은 여기가 되겠죠. 생성이 될 텐데 이때는 이제 저희 타이틀 게임이 아니라 아, 타이틀 유아이가 아니라 set game 유아이를 세팅을 해야 될 거고요. 이때 해야 될 일 중에 하나가 타이틀 유아이를 안 보이도록 만들어 줘야겠죠. 아직 저희 게임 유아이는 세팅을 안 해놨는데 우선은 어, 게임 화면으로 넘어갔을 때는 타이틀을 안 보이게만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타트 게임이 됐을 때는 this의 set game 유아이를 한번 호출을 해서 타이틀 유아이를 화면에서 안 보이도록 바꿔 놓겠습니다. 자, 만들어 놓고 한 번만 더 테스트 해보죠. 스타트 게임 버튼이 활성화가 됐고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음, 화면에서 타이틀 유아이가 삭제가 되고 총알이 날라오면서 게임이 시작되는 게 확인이 됩니다. 아, 총알이 좀 많네요. 총알을 좀 줄여놔야겠어요. 자, 어, 유아이 세팅하는데 생각보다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음, 게임 유아이랑 게임 오버 유아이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쭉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